잼민이들이 보여갖고 우와! 나 닭까지 키운 거 처음 봐! 이미 날개는 닭이었으니까 벼슬라고 바로 시민싸 그냥 미끄럼틀 위에 올려놔도 갑자기 푸석 날아고 나로 내려가는 거야. 그럼 애들이 그거 보고 우와! 그렇지, 우리 집 병아리야. 안녕 유튜브 새끼들아! 저번에 올린 우리 시대 초등학생 썰이 조회수가 잘 나왔습니다. 그때 말씀드렸죠? 이거 조회수 잘 나오면은 초등학교 때 학교 앞에서 팔던 500원짜리 병아리 사갖고 닭까지 키운 썰을 풀어보겠다. 그래서 오늘 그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주둥 잼민 시절. 그때는 갈토 토요일 집 가는 길에 병아리 아저씨가 와 있었어요. 그러면은 잼민이 보였고 야! 야, 너 씨발 500원 있냐? 병아리 귀엽잖아. 또 애들 잼민이들 귀여워 보면 눈 돌아간다고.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병아리들 이렇게 막 툭툭 건드려보고 병아리를 좁은 데 갖고 막 이러고 비비고 있단 말이야. 500원짜리 병아리를 떡국새들을 모으고 모아갖고 두 마리 사왔어요. 혼자면 외로울까봐. 그리고 동생이 한 마리 더 샀어요. 내 기억에 그래. 그리고 총 3마리가 우리 집에 온 거야. 너도 나도! 그걸 들고 오니 엄마 아빠 보자마자 한숨을 푹. <laughs> 직감적으로 아신 거죠. 아, 저거 우리가 키운다. <laughs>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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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그래가지고 상자 같은 거 하나 가져와가지고 병아리들을 모셔놨어요. 집 안에서 키웠어 처음에는. 나랑 동생도 되게 이뻐했고 추울까봐 이불 덮어주고 그랬단 말이야 어렸을 때는. 그리고 엄마 아빠도 애들이 다 가져왔으니까 열심히 키워주신 거예요. 그런데 사건이 터졌어요. 학교 갔다 와서 그랬나? 동생이 울어. 왜? 이랬더니 병아리가 죽었대. 한 일주일 정도 키웠거든요. 하나가 나가려고 날개짓 하면서 상자 위에 올랐다가 상자 턱에 걸려가지고 낑겨갖고 죽은 거야. 그래갖고 난리 났지. 그 있잖아, 우리가 사온 애들은 눈도 제대로 못 떴어요. 눈병 걸려갖고. 내가 키우면 좀 나아진 거거든요. 원래 다 병 걸린 애들이고 눈도 제대로 못 뜬 애들이었어. 한 마리 어떻게 죽었는지 기억이 안 나. 남은 한 마리가 남았는데 그 한 마리가 원래 내 거였는지 아니면 내 동생한테 빡빡 우겨갖고 내 거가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내 병아리였어. 야! 저 죽은 병아리가 네 거였어. 저 다리에 점 있는 거 이렇게 내 거야. 네, 이랬던 것 같기도 하고. 이름은 삐약이었습니다. 국룰이죠. <laughs> 한 마리가 상자에 걸려 죽었다. 그래갖고 상자를 큰 걸로 바꿔주고 톱밥 같은 것도 깔아주고 잘해줬어요. 그러니까 애가 기하급수적으로 자라는 거 있지. 눈도 제대로 못 뜨던 애가 눈도 부릅부릅 떠 이러고 꾸락꾸락 자라는 거야. 자식 키우는 어머니 마음이 이럴까? 이쁘긴 해요. 내 자식이니까 이쁘긴 한데 귀여운 맛이 없어 예전처럼. 막 처음에 막 뿅뿅뿅 이랬는데 나중엔 뿅뿅뿅 <laughs> 그러고 올 게 왔죠. 여기 빨간색이 드러나기 시작하더라고. 노란 털이 막 빠지더니 흰색이 한두 개씩 자라기 시작해. 날개 쪽에. 이거 존나 신기해. 부분적으로 바뀌어요. 병아리 닭으로 진화 이러고 바뀌는 게 아니라고. 어른과 청소년, 이제 청년 병아리가 된 거야. 그때부터 목청이 그냥 옛날에 빽빽빽 했는데 그때부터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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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소리도 아니고 병아리 소리도 아니고 애매 소리를 내는 거야. 똥을 얼마나 싸 느끼는지 냄새가 그냥 어우. 상자도 의미가 없는 게 상자를 되게 높은 상자로 바꿨거든요. 이건 애가 이제 날개도 커져가지고는 푸덕 푸덕 해갖고 상자를 넘어 넘어 이러고 집에 방에 누워있는데 너 이 새끼 언제 일로 왔어? 이러고 본다고. <laughs> 아, 얘 이거 더 이상 방에서 못 키운다. 복도로 뺐어요. 복도에서는 커버가 될 정도였어. 애가 그렇게 많이 크지 않았거든. 빡빡 이렇게 울긴 했어도 꼭꼭 아니었잖아. 근데 이것도 몇 주가 지나니까 애가 벼슬이 볼록 나오고 눈매도 약간 사나워지고 날개도 이제 몸은 노란색인데 이미 날개는 닭날개야. 학교 갔다 왔는데 애가 나를 반기는지 이러고 반기는데 너무 시끄러워. 쪼진 않았냐고요? 쪼이면 존나 아파요 진짜로. 옛날엔 좀 아이 귀여워 이랬는데 지금은 아 씨발 아파! 아!
씨발.
하지만 그래도 저는 삐약이가 좋았어요. 왜냐면은 이제 우리 집 앞 놀이터에 데리고 나가면은 이렇게 안고 댕겼거든요. 잼민이들이 보여갖고 우와! 나 닭까지 키운 거 처음 봐! 이미 날개는 닭이었으니까 벼슬 나고 바로 시민싸 그냥. 이제 그 닭날개가 되면은 애들이 안전하게 착지가 돼. 그리고 이제 야 기다려봐. 손에 이렇게 올려놓고 <laughs> 이러고 딱 앉아. 우와! 미끄럼틀 위에 올려놔도 갑자기 풍선 날아가고 아래 내려가는 거야. 그럼 애들이 그거 보고 우와! 부럽지? 우리 집 병아리. 내가 키웠어. 지랄 부모님 다 키웠는데. <laughs> 점점 늠름하게 닭의 모습 갖춰갈 때쯤 일이 터지고 말았죠. 학교 끝나고 왔는데 복도에 삐약이 똥냄새 나는데 삐약이 울음소리가 안 들려. 엄마한테 물어봤죠. 울면서. 그랬더니 엄마가 진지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이제 삐약이가 너무 커가지고 더 이상 복도에서 키울 수가 없다. 그래서 학교 가는 동안 시골에 삐약이를 데려다 줬다. 그리고 엄마가 봤는데 극장에 있는 애들이랑 잘 놀더래. 왕 따라가는 게 아니고 오히려 지가 빽! 이러고 애들이 뚜루루 따라나왔대. 씨발. 그 얘기 듣고 슬프긴 했지만은 담담히 받아들였죠. 그래, 너도 자연으로 돌아가야지. 지금 생각해보면 자연 돌아가는 게 아니고 누가 먹었을 거 아니야. 누가 먹었겠지, 이름 모를 사람이. 나는 삐약이 알 낳는 거 보고 싶었는데. 암컷이었나 근데? 오? 보내고 나니까 그 뒤로는 사고 싶은 마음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는 병아리랑은 손절했습니다. 그 다음엔 금붕어를 사왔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 엄마는 금붕어도 키웠어요. 또 제가 나중에 달팽이를 잡아갖고 달팽이도 이만큼 키웠어요. 참새도 좋아하고 참새도 키운 적 있고요. 소라게도 키운 적 있고요. 장수풍뎅이 애벌레부터 번데기 거쳐고 성체까지 키워본 적 있고요. 개 빼고 다 키웠어요. <laughs> 삐아가 잘 있니? 나는 잘 있어.
하나, 둘, 셋!